자, 오늘 만나볼 오너분은 바로 별명이 속미남, 속도에 미친 남자, BMW 삼삼공 아이! 자, 오늘 이 삼삼공 아이를 청주에서 서울까지 끌고 오셨대요. 달려서 속도에 미친 상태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네, 안녕하세요.
아, 앞으로.
네. <laughs>
어, 되게 그냥 속도에 미친 남자 같지 않으세요?
네네. 아, 네.
되게 멀끔하신데.
저는 청주에 살고 있는 네, 조경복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제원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건 이천 씨씨고요. 마력은 한 이백오십오 마력 정도? 네.
삼삼공 아이를 뽑게 된 이유가 있으십니까?
작년에 결혼을 하면서 저는 처음에는 벨로스터 N을 되게 사고 싶었었는데, 이제 와이프는 이제 수동에다가 그 가격은 좀 아닌 것 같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모셨잖아요. 잠깐 이쪽으로 와서 속도를 되게 좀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속도를 많이 좋아해서 처음에 연애 저희가 육 년 만났는데 연애할 때 좀 힘들었어요.
차를 사는 사람들 거의 입장이 사고 나서 유지비가 되게 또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쵸, 맞죠.
근데 벨로스터 N 같은 경우는 오다가 달리다가 갖다 박아도 뭐 반바 같은 건 금방, 금방 수급할 수 있고, 네, 반바.
반바, 반바.
그래서 싸고, 그러니까.
네. 어, 근데 나름 현명한 생각이시네요.
그걸 알아서 못 사게 한 거예요. 그걸 알아서. 천천히 달리고 좀 돈을 생각하면서 달려라. 너무 생각 없게 살지 말자 이제. 결혼도 했는데.
그럼 밟지 말라고 하세요? 네, 옆에서.
아니요, 안 밟으면 자요. 졸음운전을 잘해서 지루해요. 평 팔십 킬로미터는 지루해요. 키로수 말하면 안 돼.
상태가 좀 안 좋아요. 흙도 많이 묻어있고. 아니, 심지어.
네, 별로 외관에 크게 신경을 쓰질 않아서 이제 앞차랑 막 달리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돌이 튀잖아요.
네, 네.
돌방이 막 있거든요.
네.
유리에도 이런 돌방도 있고 해서.
네. 아니, 심지어 여기 밑에 보니까 약간 여기가 깨졌어요.
네. 아, 이거 깨졌죠. 예, 이것도 그릴도 박, 저 깨져갖고 인터넷으로 그냥 저기 중국산, 중국산, 예, 짝, 짝퉁, 짝퉁 사서 낀 거고, 왜냐면 고라니가 이제 밤길에 이제 산길을 이렇게 달리다가 고라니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네. 네. 아니, 이게 정품이랑 짝퉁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요?
정품은 한 이삼십 할 거예요 아마.
어.
근데 짝퉁은 오만 원이면 사니까요.
야.
<laughs>
어떤 야생동물까지 한번 보셨어요?
고라니랑 그다음에 너구리, 그다음에 고양이, 이런 시체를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봐요.
네. 네.
타이어도 저번 달에 윈터 타이어로 바꿨어요.
네.
이제
네. 어, 그래도 이거는 또 정품으로 좋은 걸로 바꾸신 건가요?
타이어는 생명과 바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예, 타이어는 그래서 좀 돈에 투자에는 좀 하는 편이에요.
아.
만족하고 타고 있는데 애가 생기면 좀 불편하지 않을까, 그때 돼서는.
벨로스터는 더 불편하잖아요.
근데 벨로스터 N도 보니까 카시트가 다 들어가고요.
벨로스터 애매요?
네. 그러니까 다 가능하고 뒷좌석도 제가 봤을 때 이거랑 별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고차나 이런 걸로 해갖고 싼 걸로.
<laughs> 사고차요?
네. 어차피 또 사고 날 테니까.
<laughs>
첫 차가 예전에 베르나, 공사 년식 베르나를 처음 차를 탔어요.
네.
두 번째가 이제 포르테쿱 일이공 디, 삼이공 디 이 전 거.
삼이공 디.
예, 이바디 삼이공 디를 타다가 삼 일 만에 폐차를 했어요. 또 이제 달리다가 앞에 모압 이게 주유소에서 나오는 차랑 피하다가 이제 전복이 돼서 이제 그거는 삼 일 만에 폐차.
왜, 왜요?
그래갖고 폐차가 되니까 이제 차량가액에 이제 얼마 나올 거 아니에요?
네네.
그 돈으로 이제 일이공 디를 다시 샀죠.
아, 차 진짜 많이 바꾸셨네요.
아니, 아니. 그리고 나서 일이공 디 좀 타다가 벨로스터를 이제 전세대. 요거 사기 전에 투싼.
투싼?
네, 네, 투싼.
아니, 차를 몇 번 바꾸신 거예요?
투싼.
투싼은 뭐 별 문제 없었나요?
예, 투싼은 졸음운전이나 계속 했죠, 뭐.
하시면서? <laughs>
부모님 이제 드리고 다시 이제 요 차를 이제 구매하게 됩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드디어 이 차를.
네.
그럼 이 차 끌면서 유지비는 얼마나 드세요? 한 달에? 이게 할부가 아직
유지비 할부, 저는 이거 풀할부예요, 풀할부.
할부요?
네, 풀할부.
결혼하실 때 되게 고민 안 하셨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아, 저희 능력 돼요. 그래서 둘이 벌잖아요. 아직 신혼이고 둘이 벌 때 물론 할부는 몇 년 풀할부 했지만 <laughs> 한 년 동안 열심히 벌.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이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수건 아닌가요? 부티크 호텔.
네.
구독, 좋아요. 자, 그러면 최고의 캐릭터를 가지신 오늘의 오너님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우, 어우, 깨끗하긴 한데 시골 좀 이쪽 그쪽에 계시니까 아, 확실히 이런 건 좀 털긴 털어야겠네요, 그쵸?
네. 그렇죠.
<laughs> 어, 어, 실내는 되게 깔끔하게 타시네요.
네. 네. 원래 이게 수납 공간이 없어요, 되게. 수납 공간이, 네, 이게 끝이에요.
아, 이 차가, 예.
여기 컵홀더 두 개인데 그 벤티 사이즈도 안 들어가고요.
네. 아, 벤티가 안 들어가요? 아, 그거는 좀 치명적인데?
네, 네. 여기에, 여기에 걸리더라고요. 이제 무선 충전이 되는 게 있는데 요것 때문에 또 공간 차지를 하니까,
거의 안 쓰시네요, 이쪽은 보면은.
네, 여기 충-, 충전을 거의 안 하니까.
저희가 써봤는데 느려요.
아, 느려요?
네.
음.
그래갖고 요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산 건데 이제 그러면 이렇게 보조석이 좀 좁아지죠.
어. 네.
네. 근데 어차피 제가 안 타니까. 네.
<laughs>
올 순정이고요.
네.
유일하게 한 건 이제 코딩. 이제 뭐 음악을 들을 때나 이럴 때 이제 동영상을 볼 수 있게.
아, 근데 보면 안 되잖아요.
그쵸, 안 되죠.
그러면 조금 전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진짜 짜잘하지만 오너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단점.
네. R 누르면은 R 이렇게 보면 이게 백밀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네. 네.
순정 상태에서는 너무 많이 내려가서 바닥밖에 안 보여서 이제 코딩을 조금 했어요.
음.
그래서 조금만 내려가게.
아.
그 다음에 안전벨트 안 매면 계속 경고음 나오는 것도 이제 네, 그래서 그것도 맞아요.
아, 맞아요. 제 차도 그래요. 근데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갖고 그것도 코딩해서 이제 세 번만 하면 없어지게.
어, <laughs> 그렇지.
그거 올리기 전에 그냥 하면 되잖아, 안전벨트.
여기 이제 타서 운전하실 때 이제 고라니가 이제 실시간으로 갖다 박은 거잖아요.
네. 네. 네, 옆에서 이제 사 차로였는데요.
네.
고라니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네.
제 앞에 그냥 딱 친 거예요, 고라니가.
<laughs> 하필이면. 네.
네, 그리고 날 쳐다보고 있더라고.
<laughs>
멈추긴 멈췄는데 이제 고라니를 좀 치면서 이제 앞에가 그릴이랑 밑에 그릴만 좀 이제 깨지고 번호판 좀 찌그러지고, 코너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사실상 그거 피하다가 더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박는 게 더 낫지 않나.
음. 음. <laughs> 네.
하나의 팁이 있다면 이제 만약 이 차선이잖아요.
네.
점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차선.
네.
그 가운데로 저는 이렇게 가요. 고라니가 튀어나와도 위급상황에서 조금이라도 피할 수가 있으니.
음.
네. 이제 안전운행이 제일.
아, 네, 갑자기. <laughs> 네.
근데
삼삼공 아이만의 어떤 장점이 또 있을까요? 깨알 같은?
장점은 희소성? 많이 안 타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음.
삼삼공 아이는 나온 지도 별로 안 됐고, 그리고 할인이 좀 많이 했다는 거. 맞아요. 끝물에 산 거라서.
<laughs> 이제 이 차 안에서 두 분이서 이제 또 많은 추억을 또 만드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뭐 약간 그럴 때 뭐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어, 불편하죠. 아무래도 이게 시트가 좀 낮잖아요.
네.
그리고 좀 좁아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꼭 그 무슨 있었던 것 같잖아. 우리 아무 일도 안 했잖아.
네, 아무 일도 없긴 한데 좀 그런 거 하기에는 좀 부적절하지 않나.
<laughs> 네, 네. 음.
그 올란도 같은 차가 좋죠.
홀란도.
네.
오토캐 서비스 한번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아, 심플하시네요.
네, 네, 네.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삼 시리즈를 구입하려는 분들한테 혹시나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 네, 네. 네. 알려져 있으니까 삼 시리즈 하면은 뭐 이제 대표 이제 차잖아요.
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뭐 유지비도 이제 나름 이제 하면은 네, 네, 네.
중국산으로 <laughs> 네, 하면은 네.
싸게 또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주유, 주유비도 금액 차이가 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삼삼공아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쯤은 달리고 싶다, 약간 그런 본능을 좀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차인가요?
네. 네. 빠른 차는 아니에요. 삼삼공아이가 분명히 빠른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는 차, 적당히 재밌는 차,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오.
후륜 구동이랑 또 밸런스나 이제 균형이 좋으니까 뭐 그냥 재밌다.
음.
네, 차는.
예, 오너님의 총평은 삼삼공 아이는 재밌다 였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마지막 서비스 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